네, 이거 볼륨을 끄고 하셔야지 마이크에 아마 소리가 들어갈 거거든요.
네.
그러니까.
떨지 말고 잘해. 화이팅! 잘할 수 있어. 기대할게. 화이팅! 우리랑 같이 해주고 있으니까 화이팅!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? 나도 많이 떨었는데 너 잘할 수 있을 거야. 넌 할 수 있어. 믿을게. 주인공은 바로 너야. 우리 갑시다, 갑시다. 화이팅 할까요? 하나, 둘, 셋. 러블리즈 화이팅! 가자! 안 내면 안 내.
지금 어디 과자고요?
말해도 지금 내 맘조차 가볍던 건 아니야.
또 그렇게 한 다음에 앞쪽에, 앞쪽으로.
예쁘게
엄청 크게. 서지수, 사자가, 이미주, 사.
하고 있습니까?
하기로 했어. 안녕하세요, 러블리즈입니다.
오늘은 VR 영상을 만드는 현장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K-POP VR ZONE에 들어갈 컨텐츠입니다.
네, 이 VR 영상이 완성되면 여러분들은 러블리즈 멤버가 되셔서 함께 공연하는 느낌으로 VR 영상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
네, 이 카메라를 여러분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 함께 즐기시면 됩니다.
네, SBS 인기가요 무대를 함께하는 모습을 센터에 있는 카메라 아이미와 함께해요.
지금까지
러블리즈였습니다. 사랑해요.
행복했던 것만 기억에 들을 수도 없이.
친구랑 와서 하니까 좀 더 같이 즐길 수 있어서 좋았고, 좋아하는 연예인하고 같은 장소, 같은 공간에서 같이 이렇게 노래 부를 수 있어서 더 몰입됐던 것 같고,
버스킹을 하는데 막 박수도 쳐주고 하니까 진짜 내가 노래 잘 부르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러블리즈 9번째 멤버는 너야. 안녕. 만나요.